시국티비가 이제 안보를 다루는 아주 이제 저명한, 일단은 그 국방 안보에 대한 균형과 품격과 그 다음에 식견, 통찰 이런 것들을 시세를 꿈꾸는 음. 어, 새로운 플랫폼. 이 시국티비에 오면은 말을 품격이 있는 <laughs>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 모든 논의의 종착점은 결국 그 북한 아니겠어요? 북한?
그렇습니다.
음. 앞으로 이제 칠 차 핵실험까지도 곧 있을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논의가 오고 있는데, 이 북한발 그 위기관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위기관리. 아, 우리 아주 서남열 박사님이 아주 또 전문 분야 아닙니까, 이게?
예, 예.
예, 저번에 그 위기관리센터 아주 설명해서 배운 바가 전 많습니다. 근데 거기에 다 정답이 있어요. 그런데 안보의 최고의 가치는 위기관리거든요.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군사력이라는 건 최후의 그 수단이고, 이것이 맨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수단이 다 실패했을 때 이제 군사력을 준비함으로써 이게 안보예요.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오늘날 안보라면은 힘에는 힘으로 또는 강에는 강으로, 그러면서 저쪽의 주먹이 더 세냐 내 주먹이 더 세냐 이런 식의 어떤 그 경쟁 심리로 자꾸 이걸 그 묘사가 되는 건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이 여덟 발을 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에이타킴스 여덟 발을 쐈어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럴 수도 있겠구나. 저는 이해가 가요.
음,
그런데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할 겁니까?
음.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은 항상 first actor는 북한이에요.
그렇지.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그 수준에 맞추느라고 맨날 끌려다니는 건데, 그게 아니라 초월해야죠. 그걸 초월해서 대응 전략이 아니라 억제 전략으로 진화해야 된다.
음,
그 다음에 공군 전투기 이십 대 띄운 거, 저 그것도 이해합니다.
음,
그 저기 우리 열여섯 대 미군 내대에서 그 모양도 좋고, 그래서 안보 의지를 보였다. 아, 난 그거 있을 수 있는 일 아닙니까?
그렇지.
근데 그 다음날 그걸 관리하는 메시지가 잘못된 거예요.
메시지.
뭐라 그랬냐? 뭐 메시지 좋아하시잖아. 우리 또 공부 홍보 아니시죠?
아,
음. 뭐라 그랬냐? 어제 한미 전투기 스무 대가 떠서 공중 무력 시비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부적절한 표현입니다. 아, 그거는 제가 알기로 칠십육 년에 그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이나 천구백팔십삼 년 아웅산 그 테러 이후로 우리가 무언 무력 시위를 했다는 표현은 안 씁니다. 그러니까 무력 시위의 사전적 의미는 이런 거죠. 우리가 대응 훈련을 했다는 거는 내가 적을 두들겨 패기 위해서 내 몸을 만들고 기술을 연마해. 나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이거는 대응 훈련이에요.
음,
근데 무력 시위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상대방의 면전에 가서 음. 때리는 시늉까지 하는 거예요.
음.
그 어떤 군사적인 그 실전적 조치에 가까운 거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고 사격까지 포함되는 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격파 사격은 안 해도 격파를 하겠다는 어떤 그 경고를 하기 위한 경고 사격도 무력 시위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음.
그 전투기 이십 대 뜬 게. 그게 무력 시위가 되려면 정군의 비상을 걸었어야 돼요.
아, 그렇죠.
왜냐? 이거는 이제 낮은 단계 벌써 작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저기 육해공군 비상 걸고 휴가 외출 외박 다 금지시키고 음. 정군 지휘관 정리치하고 모든 조치들 해가지고 그 거의 뭐 저기 어떤 어 저기 준 비상사태 같은 상태에서 무력 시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조치 안 했거든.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이런 말은 정교하지 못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메시지 남발을 하는 게 꼭 이런 겁니다. 아유, 어제 저녁에 친구들 불러가지고 좋은 음식에 만나게 만찬 대접 다 잘해놓고 다음날 한마디를, 그런데 어제 보니까 많이 처먹대? <laughs> 요렇게 한마디 하면 그 전날 대접한 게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
한미 정상회담 잘해놓고 다음날 저기 그런데 중국은 비합리적이다.
어,
대통령이 이래버리니까 외교부의 신중한 그 대중외교 기조가 그 한마디에 다 무너진 거예요.
어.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아니 훈련을 해서 이십 대가 우리도 즉응태세를 갖추고 이렇게 해서 그 북한에 여차하면은 뭐, 어, 그 참수 전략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어떤 북한의 중심을 파괴할 수 있는 우리 능력을 보여주는 대응 훈련을 했다.
그렇죠.
이런 끝나고 맞는데 그걸 갖다 공중 무력 시위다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 이게
아, 그러니까 무슨 미사일을 쏜지도 모르고 탄도미사일 한 거랑 같은 맥락이네요.
자나깨나 그냥 저게 대포인지 미사일인지 그리고 합참이 분석한다. 아니 이 과정이 왜 잘못된 겁니까? 그런데 뭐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게 역겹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아닙니다. 안보는요, 얼마나 과감하고 빠르게 대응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얼마나 정확하게 예, 합리적인 수준에서 우리가 대응하느냐.
음,
이렇게 군사력은 통제가 돼야지. 그러면은 뭐 저기 저기 그 저기 센 게 좋다고 해가지고 야 저쪽이 쐈는데 우린 더 보여줘. 다짜고짜 그냥 밀어붙여.
음,
이렇게 해버리면 그게 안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정확해야 되고 국가가 전략가들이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야전에 군인만 있으면 되지 뭐하러 전략가가 필요합니까? 정확한 길을 찾아서 적은 비용으로 많은 효과를 내자. 그 다음에 피해와 부정적인 효과를 줄이자. 이래서 국방부가 필요한 거고 엔에스씨가 필요한 거고 그러는데 그냥 뭐 무력 시위다 이래버리면 이게 뭐 저기 이게 저 뭐 어 옛날에 대포폰까지 올리고 왜 한 게 무력 시위 아니야? 대포폰 쓰기까지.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다분히 북한에게 이제 언젠가는 우리의 군사 행동이 허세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엄정하고 냉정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다.
전 그거 꼭 강조하고 싶어요.
그 전략자산, 미국의 전략자산 전개를 비롯해서 엄정 대처하겠다는 건 좋은데 무력의 역량만 보여주고 음. 실효적인 효과는 별로 없는, 억지 효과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데 당장 미국도 그렇고 국제사회가 핵실험을 한다.
그렇죠.
어떤 식으로 대항해야 되는지 묘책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정책적 선택지가 중국, 러시아가 북한 제재에서 이탈하는 조짐을 보였단 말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오늘 방송 나가니까 뭐 국민의힘의 모 의원이 나와서 아, 중국, 러시아 이탈해도 이미 북한에 대한 제재 결의안이 여섯 개나 작동하고 있고 미국 작동하고 있고 한미일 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큰일 나실 분이네, 이분이.
음.
제가 말씀드린 게, 자, 이 제재안이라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마모되는 겁니다.
아, 마모되는 거다.
예, 제재 효과라는 게 그런 겁니다. A를 막어, B를 막어, C를 막어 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D가 생겨요.
음.
그래서 북한이 도발을 했을 때는 그거에 맞춤식의 제재 결의안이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안 그러면 뒷구멍으로 뚫리고 옆구멍으로 뚫리고 해가지고 앞에 있는 오래된 제재 결의안은 이미 실효를 상실하는 거다.
음.
근데 이걸 이번에 중국, 러시아가 반대해서 안 됐다. 이러면은 북한의 기회 창문이 열린 겁니다, 이게.
그렇죠. 큰 그 전략적 패착이죠, 그게.
예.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미일이 단결하는 문제는 그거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농구 선수가 한 발은 고정시켜 놓고 한 발을 자유롭게 움직여서 이 워킹 반칙을 안 하고 어, 농구를 한단 말이에요.
음.
한미동맹, 한미일 동맹이라는 건 고정된 상수입니다. 이건 한 발이고 나머지 한 발은 국제사회에서 다자외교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심지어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이런 나라들까지도 막후 대화도 좋고 뭐 비공식적인 외교도 좋고 어떤 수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우리 편으로 돌려세우려는 노력을 하는 게 농구에서 자유로운 한 발인데, 이것이 고정이 돼버리면, 이것이 저기 두 발이 다 고정되는 날이면 어떻게 되느냐, 그 게임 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전략적 자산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아, 그,
예, 이런 정책 수단들이 지금 다 소진돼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효과를 높이기 위한 우리의 그동안의 지난 삼십 년간 북방 외교의 그 성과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 당시에 그 노태우 대통령이 중공, 소련하고 수교해 가면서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를 넓히고 우방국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지난 삼십 년의 생존과 번영은 그 토대 위에서 됐는데, 요즘 당국자들 얘기 들어보면 그걸 부정한단 말이에요.
아, 그, 참.
이걸 부정하고서 하면은 이제 뭐 저기 그걸 뭐 그 불편한 용어지만 신냉전을 기정사실화하는 듯한, 이거는 정말 국가적으로 큰 저는 어 저 손실이다. 어?
그러니까 북한이 그때그때 그 전략적 셈법에 의해서 그런 걸 돌파하는 능력이 있더라도 큰 틀에서 봤을 때, 큰 흐름을 봤을 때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을 자초하는 자충수가 되도록 이제 안보 전략을 구사해 나가는데, 이게 강대강으로만 계속 나가고 그 우리 국내 정치를 향한 보여주기식이, 아, 속 시원하다 말이지, 이런 식의 했을 경우에는 우리 국익과 안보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예. 예. 예.
곧 이제 에, 저 싱가포르에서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도 열리고 이 안보 상황이 지금 요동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 시국티비 시청자들은 물론 재미를 추구하기도 하지만은 흥미롭게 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가볍게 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좀 중요한 문제를 알기 쉽게 국민 눈높이에 맞게 맞춤형으로 제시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우리 시국티비 뭐 우리가 야, 시국을 논의하는 거 아니야 이런 오해도 있는데, 시원하게 국방 이야기를 풀어내는, 아, 아 그래서 시국이에요.
아유, 훌륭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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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시국이군요. <laughs> 예, 예.
그래서.